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빼기 사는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와 b일 때 두 상수 a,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근이 마이너스 사가 나왔네요. 대입을 해보면요. 제곱해주면 십육이 되고요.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. 자, 이거 풀면 a 값 구할 수 있겠죠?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는 영. 넘어가면 사 에이가 십이고요. 사로 나누면 a 값은 삼. 자, a 값 삼 구했으니까요. 다시 풀면 되겠죠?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. 자, 인수분 해보면요. 엑스엑스에 사, 일에 자, 마이너스 하나 붙으면 되는데요. 삼이 나오려면 이쪽에 붙으면 되겠네요. 그래서 해가 마이너스 사와 여기서 일 나오죠. 나머지 한 근은 일. 요 근이 b값이 됩니다. b는 일. 그래서 a와 b를 더하면 삼 더하기 일은 사. 최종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